13번. 진현이와 진이는 각각 주사위를 던져요. 그래서 나온 눈의 수가 같으면 주사위를 다시 던져. 아, 눈이 같으면 주사위를 다시 던지고 눈이 다르면 눈의 수가 작은 사람이 이긴다. 눈이 작은 사람이 이긴대. 주사위 던지기를 해서 세 번째에 승부가 결정될 확률이야. 그럼 세 번째에 승부가 결정된다라는 말이 좀 포인트네. 세 번째에 승부가 결정된다는 얘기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만약에 지금 주사위를 던지면 첫 번째 때는 승부가 결정이 안 돼. 결정이 안 돼. 두 번째 때 승부 결정 안 돼. 세 번째 때 승부가 결정이 되는 거야. 누가 이기든 상관없어. 승부만 결정되면 돼. 승부가 결정 안 된다는 게 뭐 비긴다라는 얘기겠지. 근데 지금 언제 지금 승부가 결정을 안 된대. 봐봐, 문제를 읽어봐. 눈의 수가 같으면 주사위는 다시 던져. 이게 지금 승부가 결정 안 되겠지. 눈의 수가 같으면. 그리고 두 번째, 눈의 수가 다르면 작은 사람이 이긴대. 그럼 눈의 수가 다르면 승부가 결정된다라는 얘기야. 그치? 그럼 얘를 좀 의역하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첫 번째는 같은 눈이 나와야 되고, 두 번째도 같은 눈이 나와야 되고, 진이랑 진현이가. 세 번째는 다른 눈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첫 번째 같은 눈이 나올 확률 어떻게 돼? 36분의 주사위 두 개니까 어떻게 같은 눈? 진현, 진희 일어나면 진현이 1 나왔을 때 진이 1 나오고, 얘 2 나왔을 때 2 나오고, 3 나왔을 때 3 나오고, 4 나왔을 때 4 나오고, 5 나왔을 때 5 나오고, 6 나왔을 때 6 나오고. 총 몇 가지 있어? 6개 있지, 6개. 같은 확률. 두 번째도 승부가 결정이 안 나와야 되니까 36분의 6. 그럼 승부가 결정된다는 얘기는 눈이 다르면 되는 거 아니야? 36분의 같은 게 6개니까 다른 거는 30개 아니야? 그치? 36에서 6을 빼서. 근데 첫 번째 때 승부가 안 나고, 그리고 두 번째 때 승부가 안 나고, 그리고 세 번째 때 승부가 나는 거야. 이거 곱하기지, 곱하기. 문제 좀 해석해야 돼. 그럼 6분의 1, 6분의 1, 6분의 5. 그럼 계산을 하면 얘가 216분의 5 이렇게 되겠죠. 그쵸? 지금 문제 한글이 무슨 말인지 의미를 조금 아셔야 하는 문제입니다.